한국기독교문인협회가 올해 창립 50주년을 맞았습니다. 유혜목 회장은 기독교문학과 기독교문인협회 발전을 위해 문호를 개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영혁 기자가 유혜목 회장을 만났습니다.
이현승, 박목월, 이범석, 황금찬, 전형택 등 우리 문학사에 이름을 남긴 작가들이 거쳐갔던 한국기독교문인협회. 초대 회장의 극작가 주태익, 부회장의 김현승 시인 등으로 구성된 한국기독교문인협회는 1967년에 출범했습니다. 올해로 창립 50주년을 맞았습니다.
김현승 시인의 가을의 기도, 그리고 박목월 선생님의 크고 부드러운 손, 그리고 황금찬 시인의, 제가 시인님들만 먼저 나열을 하는데 황금찬 시인님의 촛불, 이런 걸 들 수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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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이범선 선생님 소설가로서 학마을 사람들, 오발탄 이런 것들 유명하지요.
예, 예,
그리고 전형택 목사님은 화수분.
유예목 회장은 기독교 문학을 성경의 내용을 그대로 드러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희생적인 사랑을 담은 문학은 기독교 문학으로 볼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기독교 문학이라는 것이 과연 어떤 성경의 그 내용을 그대로 이렇게 재현해주고 하는 그런 주제가 성경과 이렇게 스토리가 이렇게 연합되고 하는 그런 것을 기대하게 돼요.
예, 예,
그런데 기독교성이라는 것은 조금 더 넓은 의미를 갖는 것 같습니다.
예,
사랑을 담은 모든 주제의 문학이 사실은 진정한 사랑, 다시 말해서 희생적인 사랑을 담은 모든 그 주제는 다 기독교 문학이라고 그렇게 포괄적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예. 회장님은 뭐 국문학과를 졸업하셨던데 원래 시인이 될 생각을 하고 국문학과를 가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제일 이렇게 적은 언어로 가장 긴 뜻을 담고 싶다.
예, 예,
그런 어떤 투자 효과라고 그럴까요?
예, 예,
그래서 시를 좋아했고, 어단의장이라고 그래요, 그걸.
예,
근데 좀 시인은 이제 결혼을 하고서 시인으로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등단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어단의장, 말은 짧고 뜻은 길어라.
예, 예,
시의 창작법이라 그럴까요?
예,
예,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군더더기 없이 정말 그 핵심만 드러내되 남들이 쓰지 않은 그런 어휘 또는 그런 비유를 사용하는 것이 시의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유 회장은 은어, 비어, 욕설이 난무하는 요즘 세상에 작가, 특히 기독교인 작가들은 사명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이 시대가 언어가 참 메말라가요.
예.
감동도 별로 안 하고
예.
또 우리 청소년 사이에서 너무 욕설이 그냥 그들의 문화가 돼가고 있는 이런 실정에서 문학인들이 우리가 사람의 혼을 일깨워주고 적셔주고 이 메마름을 해결시켜 줄 수 있는 정서적 가뭄을 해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고.
네. 네. 예. 기독교인 남편을 만나 결혼 이후 신앙생활을 한 유 회장은 짧은 언어로 자신의 신앙을 표현하기를 즐겨합니다.
어느 빛으로 눈부신 가슴이기에 새벽을 열고 어둠을 밀고 그 빛 앞에 자꾸 앉게 되는가. 어느 빛으로 설레는 이 마음이기에 더 이상 잠 못 이루고 새벽 창 앞에 무릎 꿇게 되는가.
팍팍한 도시에서보다 예수님처럼 자연에서 언어를 발견하기를 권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항상 비유를 사용하시는데 자연에서 끌고 오시더라고요.
예. 예.
공중나는 새를 봐라, 들의 백합화를 봐라.
예.
그러니까 정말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문학을 하고 시를 쓰려면 자연을 많이 봐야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중세 음유 시인이 자연은 하나님의 상형 문자다 그런 말을 했는데 정말 거기서 문자를, 메시지를 발견하는 때가 많습니다.
예. 네. 유혜목 회장은 반세기를 맞은 기독교 문인협회 발전을 위해 문호를 개방하겠다며 독자들에게는 글을 읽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 문학에 관심 있는 그런 사람들이 혹시 그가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들어와서 아, 이거로구나 하고 거기서 어떤 접촉점을 찾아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마련해야 된다.
네.
그래서 정말 열린 자세라는 말을 너무 많이 써서 감동이 없는데
네.
우리 끼리끼리의 유대 강화, 이제 그 차원을 넘어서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제가 50주년 기념 행사를 하면서 더 절감을 하고 있습니다. 글 속에서 정말 한 사람이 평생을 애달파하며 생각하며 살아온 그 자취를 남겨놓은 게 언어잖아요.
CBS 뉴스 유영혁입니다.